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손프로입니다. 4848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예. 영상 시작하기 전에 어제 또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 있더라고요. 예. 이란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재밌게 soxl 잘 투자할 수 있도록, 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어제 soxl 진짜 아쉬웠어요. 예, 좀 위로 약간이라도 상승해 줄 줄 알았는데 엔비디아가 많이 까졌거든요. 엔비디아가 하락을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soxl을 잘 버텨주기는 했는데 좀 아쉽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서 횡보 살짝 구간이니까, 예, 살짝 해가지고 올라가려고 하는지, 예, 아무래도 그럴 것 같습니다. 예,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지금 상황 봐서는, 예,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 계속 <clears throat> 아래 꼬리가 달고 위로 올라가는 거 보니까, 예, 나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곧 반등 줄 것 같아요. 예, 일단 월요일날 한번 다시 기대해보죠. 뭐. 당장 안 올라간다고 너무 아쉬워할 건 없고. 자, 이런 얘기 하면은 또 저 새끼 맨날 코인베이스랑 <clears throat> 그거 싫어한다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싫어한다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여러분 이 차트 보시면요, 오늘 오르기는 올랐어. 예, 다 한번 장대음봉 맞고 살짝 떨어졌다가 이렇게 또 지금 보면은 아시겠지만은 윗꼬리 달고 밑으로 내려오는 식으로 맞고 떨어졌거든요. 이거 좋지 않아요? 예, 제가 뭐 이거 싫어하고 이런 걸 따라서 너무 고점이고, 솔직히 밑에서부터 보면 갭으로 그냥 쭉 올라왔잖아요. 갭으로 쭉 올라왔고 여기서 공매도 맞고 장대음봉 맞고 나왔단 말이야. 그리고 오늘 살짝 반등 주더라도 이 반등이 찐 반등 아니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아무래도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라고 하는 거고, 당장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차후에 21선까지나 61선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 그렇게 봐야 돼요. 그런 거는 조심해서 봐야 됩니다. 그냥 그렇게 보이고, 코인베이스 글로벌도 보면은 오늘 반등 줬어요. 오늘 반등 준 건 맞아. 반등 줬는데 이 반등도 보면은 이렇게 많이 반등 준 거 아니고, 차트가 이쁜 차트는 아닙니다. 그리고 다 이 두 개 다 지금 고점이잖아요. 고점이니까 물론 뭐 계속 갈 수도 있어. 근데 조심하는 게 좋으니까 신규로 진입하는 건 맞지 않다. 지금 시점에 신규로 들어가는 거는 설거지하러 들어가는 거나 마찬가지다. 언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그냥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저거를 새로 붙어서 저 위로 얼마나 많이 올라간다고 저걸 먹으러 올라갑니까? 밑에서부터 보면 벌써 100% 먹었는데.
하여튼 보시죠. 예, 보시고 저는 일단 저희 뭐 멤버십 분들한테 이런 거 위험하다, 예, 단기 고점 나왔고 떨어질지도 모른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한번 지켜봐야죠 뭐. 근데 새로 진입하는 건 질때, 예, 가지고 있는 분들은 보유자 영역이니까 하시는 건 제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는. 근데 새로 들어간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됩니다. 지금 이런 거는 조심해야 돼요. 이거 뭐 제가 가진 뭐 이번에 뭐야 soxl도 어제 뭐 그냥 보합 있고, ionq도 어제 보시면은 우리는 어제 ionq 밑으로 떨어졌을 때 <clears throat> 보면은 여기서 어제 30불 조금 30.7인가, 예, 어제 매수했습니다. 예, 왜냐면은 물량이 단기 물량이 없어서 매수했어요. 예, 고점인 거 알지만은 우리는 어차피 제가 얘기했지만은 물량 30개 정도 그냥 가지고 가면서 단기 물량으로 계속 사팔사팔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제 예, 보시면은 매수 금액 보시면 어제 얼마에 30.7에 30.7에 3개 샀습니다. 예, 거의 저가에 샀고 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저는 차트 보시면은 제가 들어간 종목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할 수 있는 얘기는 주가가 떨어져도 안정적으로, 예, 받쳐가지고 그거를 떨어지는 것보다도 훨씬 더 낮게 이걸 맞추는 게 제 목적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주식을 제가 이제 투자를 하면요, 저는 주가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안정적으로, 예, 올라가도 좀 먹으면서 올라가고 내려가도 또 그거 멘징하면서 어느 정도, 예, 다른 사람들 그냥 들고 있는 것보다는 확실히 좀 저거하고, 올라갈 때도 뭐 여러분들 보는 것처럼 올라갈 때는 좀 덜 먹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차원이에요. 올라갈 때는 다 못 먹더라도 내려갈 때는 확실히 멘징 좀 제대로 해주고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니까, 장기적으로 보면은 확실히 좀 안정적으로 투자, 3배짜리를 해도 안정적으로 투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봐가지고 한번 일단 뭐 지금 조금이나마 또 재밌게 하고 있겠는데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쏙슬이, 원래 오늘 또 우리가 쏙슬이 매도가가 있었는데 그까지 근처도 못 갔어요. <laughs> 어제 그냥 시작하자마자 그냥 보합에서 계속 거기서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1% 그것도. 야, 쏙슬이 1% 내에서 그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나? 제가 위로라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되는데 딱 거기서 그냥 누가 지켜보는 그 가이드 만들어 놓은 것처럼 딱 그 안에서만 움직이더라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뭐 아무것도 못하고 끝났는데 일단 월요일날 지켜보겠습니다. 월요일날 지켜보시고, 아유, 이번 한 주도 고생들 하셨습니다. 11월달 벌써 시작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뭐 저는 다른 거는 지금 제가 안 봤지만 쏙슬은 지금 보면은 월봉으로 보면은 마이너스예요. 이거 월봉 보면 완전 마이너스 또 났습니다. 벌써 5개월 연속, 마이너스 지금 치고 있거든요. 야, 이런 거는 진짜 보지를 못했습니다. 월말 마지막에 4일 동안 진짜 날라가지고 이게 월봉을 플러스 치느냐, 그리고 연말 랠리까지 가느냐, 아니면은 진짜 또 마무리 마이너스로 치느냐. 5개월 연속 이거 마이너스는 거의 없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지켜보고. 자, 한 주 고생들 하셨습니다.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예. 다음 주에 뵐게요. 주말들 잘 보내시고, 또 겨울 다가왔는데 너무 위험한 스포츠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좋은 추억 쌓으시길 바랍니다. 이만 들어가겠습니다.